오늘은 페널티 구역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널티 구역은 노란 페널티 구역과 빨간 페널티 구역 두 가지 종류의 페널티 구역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페널티 구역을 넘기는 능력을 테스트할 때는 노란 페널티 구역으로 설정을 하고요. 일반 다른 페널티 구역은 빨간 페널티 구역으로 설정을 합니다. 구제 방법에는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. 먼저 페널티 구역의 공통된 구제 방법은 있는 그대로 칠 수도 있고요. 원래 쳤던 자리, 직전 쳤던 자리에서 구제를 받는 방법, 그리고 후방선 구제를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하지만 빨간 페널티 구역일 경우 볼이 페널티 구역 경계를 최종적으로 넘어간 지점으로부터 홀에 가깝지 않게 측면 구제, 두 클럽 구제 구역 내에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